와우, 재밌겠다.
그니까.
어?
어? 어?
깼다.
깼다. 깼나 보다.
갔다 와봐.
어, 같이 봐. 깼어, 깼어, 깼어. 아이고, 우리 애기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빠가 재워줄게. 콩다리 세상 모르고 자네. 아, 자자, 자자.
왜? 잘 안 자?
응.
아이고, 우리 애기. 엄마 아빠가 재워줘? 준비됐어?
Let's get it. <laughs> 잠들었다.
귀여워. 녹색지 않았다, 너?
그럼. 자, 잘 자요.
<laughs>
좋았어, 좋았어. 아, 너무 셌다.
그랬나 봐. 얼른 와, 다시 재우자. 왜? 잘 안 자? 아이고, 우리 애기. 엄마 아빠가 재워줘? 준비됐어?
Let's get it.